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종국 교수입니다. 에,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정치학 개론의 에, 항해를 즐기고 있는 아, 시간이 저도 참 행복합니다. 그 지금 이제 예, 전체 여섯 강에서 일, 이, 삼 강이 끝나고 이제 사, 오, 육 강 후반부로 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뭐 이 갈수록 더 전문적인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알아야 어, 민주시민의 교양으로 어, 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 사실은 이게 정치학 개론에서 다루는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실제 삶에 있어서도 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 단순히 학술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런 점을 고려해서 어, 저도 열심히 계속 일일신 우일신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강까지 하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뭐죠? 쉬어가기. <laughs> 예, 지난번 쉬어가기에 있어서 그 한중일 문화를 소개를 해드렸더니 아주 다들 좋아하셨어요. 아주 어, 평가가 좋았습니다. 단지 이제 하나 재밌는 것은 그 한중일 소개할 때 그 중국 그 가인곡에 관한 그, 그 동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 이게 이제 그 어, Flying Daggers라는 그 영화의 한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영화사에서 일단 아, 요것은 그 우리 영화사에서 만든 거라는 것을 예, notice를 한다 하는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냥 그러니까 그 저기 유튜브 쪽을 통해서 왔는데 그냥 이제 무슨 그 규칙을 뭐 어겼다든지 이제 이런 관점이 아니고 그냥 notice를 한다 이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사실 그 우리 학교 측의 그 정책에 따르면 어, 전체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그 컨텐츠는 강의에서 쓰는 것은 그 이 copyright에서 저 어, 면제되는 것으로 지금 음, 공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좀 그러한 동영상을 또 물론 당연히 소스는 밝히면서 제가 진행을 하니까 일종의 학술적인 차원에서 인용하는 하는 것이라는 점을 그 관계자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하튼 중요한 것은 예, 이 이제 우리가 아, 나름 딱딱하다면 딱딱할 수 있는 학술적인 내용만 이렇게 들이다 보면 좀 피곤하니까 쉬어가기를 해야 되는데, 이번 쉬어가기는 제가 가장 최근 거 아주 멋진 걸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이건데, 어, 보, 보훈처에서 그 우리 한국 아이돌들을 모아가지고 상록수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그, 어, 비디오를 찍은 거예요. 와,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미 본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오늘은 이 상록수 뮤직비디오, 이게 보훈처에서 만든 거니까 완전히 그 프리겠죠? 음, 한번 같이 예, 감상하도록 합시다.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불고
비바람 불고
눈보라쳐도
오늘이 끝까지 맘껏 푸르다. 서럽고 쓰리던 지난 날들도 다시는 다시는 오지 말라고.
땀 흘리리라. 깨어지리라. 거칠은 들판에 솔잎되리라. 우리 함께하리라. 함께 손잡으리라. 거칠은 들판에 푸르른 솔잎되리라. 우린 함께하리라. 함께 손잡으리라. 거칠은 들판에 푸르른 솔잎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끝내 이기리라.
One, yeah, yeah. 넓은 고개 들어 두 눈 감고 구름 타고 가 꿈을 찾고 거친 들판까지 친 우리 계절 없는 저 푸른 나무.
뭐 인생은 아름답다. Go 한 번 더 외쳐본다. 음, 함께한 약속은 꼭 지킨다. 화원의 꽃이 핀다.
우린 함께하리라. 함께 손잡으리라. 거칠은 들판에 푸르른 솔잎되리라. 우린 함께하리라. 함께 손잡으리라. 우리 옆에 거칠은 들판에 푸르른 솔잎되리라. 우리들 가진 것 비록 적어도 손에 손 맞잡고 눈물 흘리니 우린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깨치고 나가.
보건의료인들의 헌신과 적극적인 방역 대책에 협조해 주신 국민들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끝내 이기리라.
음, 어떻습니까? 아주 감동적인 그런 노래였습니다. 음, 음, 그러면 아, 이 동영상 쉬어가기 위해서 잘 쉬셨을 줄로 어, 믿고 이제 다음 동영상부터서는 정치 과정과 정책 선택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알아볼 만한 것들 에, 체크를 하면서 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